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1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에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세례요한을 알면 예수가 보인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번 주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탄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아마도 전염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 가정에서 보내게 될 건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기쁘고 행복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셨던 고대 근동에는 왕이 어떤 마을이나 어떠한 동네에 방문하게 되면 방문할 때에 갑작스럽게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왕의 사자를 보내서 방문 사실, 왕의 행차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면 그 마을은 왕의 사자를 통해서 왕이 며칠에 방문할 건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미리 왕의 행차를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왕이 자기의 사자를 보내서 방문 사실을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만일 그 동네가 왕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가혹한 처벌을 피할 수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임하시기에 앞서 그의 사자를 먼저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근동의 문화와 똑같이 일치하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그의 사자인 엘리야를 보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는 바로 그것을, 말라기 선지자는 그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절과 4장 5절 말씀을 앞에 스크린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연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왕을 보내기에 앞서 그의 사자 엘리야를 먼저 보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배경 안에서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를 알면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더 잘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질문과 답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를 밝히고 또 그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이 7절 말씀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너희가 어째서 광야에 나갔느냐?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사람들을 향해서 회개를 외쳤습니다. 회개의 세례를 준다는 세례 요한의 소문을 듣고 유대 전역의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기 위해서 광야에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것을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메마르고 험한 광야로 나간 까닭은 세례 요한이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갈대가 무엇을 상징할까요? 흔들리는 갈대라는 것은 우유부단하고 또 머뭇거리는 사람을 뜻합니다. 세례 요한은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강력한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광야에 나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세례 요한의 메시지가 흔들림이 있었다면 사람들은 흔들리는 메시지, 흔들리는 사람을 보기 위해서 광야에 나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광야에서 거침없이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는 독사의 자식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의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타협이 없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어째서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혔습니까? 헤롯 안디바라는 갈릴리의 지배자의 부정을 지적하다가 옥에 갇힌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지위고하를 막론하지 않고 그 어떠한 타협 없이 하나님의 회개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는 흔들림이 없고 진실한 메시지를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둘째로 예수님은 또 다른 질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여러분, 당시의 옷감은 재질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서민들의 옷은 그 재질이 거칠고 투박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드러운 옷은 반대로 부자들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부드러운 옷은 부자나 권력자들이 그것을 걸치고 화려하게 사치를 누리며 살아가던 옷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값비싼 옷을 입은 사람은 광야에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어디에 사는 것입니까? 궁에 사는 것입니다. 화려한 곳에 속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부드러운 옷을 입지 않은 사람이다. 이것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은 부드러운 옷은 고사하고 낙타의 털로 만든 옷을 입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부와 권력을 추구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돈이나 권력에 의해서 좌우되거나 자기의 메시지를 왜곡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돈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가 돈에 대한 명예로 인해서, 돈에 대한 관심으로 인해서 자기의 말을 바꾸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너희가 그러면 선지자를 보러 나갔더냐? 여러분, 세 번째 질문은 세례 요한이 그러면 선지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선지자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그냥 평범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선지자는 맞지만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선지자보다 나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째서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나은 자가 됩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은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메시아보다 앞에 가서 메시아의 행차를 알리는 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메시아를 영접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특별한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 이전에 있었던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은 장차 임할 예수님에 대한 예언하는 선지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러한 선지자가 아니라 직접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큰 자, 가장 위대한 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메시아의 행차를 준비하는 그 선지자, 유일한 선지자라는 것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평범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른 채 광야에 나가서 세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것이 예수님, 장차 오실 메시아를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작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누군지 잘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도 몰랐던 것입니다. 만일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메시아를 준비하는 선지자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세례 요한이 준비했던 그분 예수님에 대해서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도 몰랐기 때문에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이런 사실을 사람들에게 직접 알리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부끄러운 일이죠. 여러분, 왕이 자기의 사자를 그 동네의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보낸 이 세례 요한이 내가 보낸 사자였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이 누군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정체는 메시아의 시대를 준비하는 바로 그 선지자였고 자신은 바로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정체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밝혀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후로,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백성들에게 소개한 이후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자 세례 요한은 옥에 갇힙니다. 어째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같이 활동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세례 요한은 옥에 갇혀서 백성들의 관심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어째서 그랬을까요? 여러분, 왕이 행차하고 나면 더 이상 사자의 역할은 없는 것이죠. 왕이 그 동네에 방문하게 되면 더 이상 사자가 왕의 앞서 보낸 그 사자가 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앞서 보냈던 사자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면서부터 옥에 갇혀서 결국 옥에서 순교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옥에 갇혔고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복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앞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든 구약의 모든 선지자보다 큰 사람이 세례 요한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약에서 가장 큰 인물인 세례 요한조차 하나님 나라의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한 선지자였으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지에 대해서, 그분이 어떻게 세상을 구원하는 메시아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지 못했습니다. 선지자 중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조차 구원의 비밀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속한 새 시대에 속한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조차 몰랐던 그 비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비밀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토록 선지자와 세례 요한이 알기를 원했던 구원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그 구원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구원의 길을 넓게 열어놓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의 선지자와 왕들이 그토록 알기를 원했던 구원의 비밀을 깨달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구원의 비밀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성탄절은 우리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이 구원의 비밀을 깨달은 자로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